이 점 팔공에서 자유롭냐, 예, 아니냐가 이제, 예, 그러겠죠? 예, 이 점 팔공에서 과연 얘네가 자유로울 수 있느냐, 예, 라고 이제 보여지는데, 음, 라스팔마스, 예, 라스팔마스 지난 시즌 원정, 예, 상성에서 삼 승 일 무 이 패 라가 좋습니다. 하지만 홈에서는 네, 삼 승 이 무로, 어, 레가네스가 우세해요. 예, 아시다시피. 그리고 이제 지난 경기 오사수나전, 네, 오사수나에서는 네, 먼저 골 넣고, 예, 지가 자책골, 예, 세비야한테는 이제 홈입니다. 라스팔마스는 섬, 섬팀이에요. 섬, 섬입니다. 그렇습니다. 여섯 경기 지난 경기, 예, 오사수나한테 하면서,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음, 여태까지 얘네한테, 예, 라리가, 라리가에서 여기 얘네 상대로, 예, 열다섯 번, 열다섯 번의 경기에서 오 승 팔 무, 예, 오 승 팔 무 이 패로 굉장히 강합니다. 무승부가 좀 많은 게 좀 걸리곤 있어요. 예, 하지만 라리가, 예, 라리가 저기 뭐야, 아우, 투, 예, 투에서 홈 경기는 이제 겨우 이제 십일 승 팔 무 이 패로 무승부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라스팔마스 세비야하고 이 대 이, 예, 무승부입니다. 두 번, 예, 두 번 먼저 골 넣었다 따라갔어요. 예, 그건 이제 세비야 수비가 흔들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은, 네, 이월, 예, 이월의 마지막 경기에서 이제 이긴데 열다섯 경기, 이월 이후로, 예, 지금 육 무 구 패, 육 무 구 패입니다. 그렇습니다. 또 라리가 원정 세 경기 선수 골을 못 넣고 있어요. 예, 그래서 뭐, 그래서 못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리그, 예, 지난 시즌, 예, 지난 시즌 원정에서도 달랑 골 갖다가, 예, 열세 개밖에 못 넣고 있다. 이거는 뭐 지금 뭐 골이 뭐 워낙에 이제 문제가 되고 있어요. 예, 문제가 되겠습니다. 라가네스는 제가 지난 경기에서 저희 오사수나하고 할 때 역배를 본 경기인데, 역배를 봤잖아요. 그때 내가 그때 그랬잖아. 삼 점 사공 배, 어, 역배를 봤었는데, 음. 그렇습니다. 홈, 예, 홈이 아니고, 예, 얘네는 라가네스는 이제 딴 애들, 예, 딴 애들보다 이제 약간 공격적, 홈이니까 이제 공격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얘네들 이제 레스, 라스팔마스, 예, 라스팔마스. 그래서 뭐 지금 뭐 여태까지 마지막 라리가 경기 영 대 영으로 끝났어요. 예, 그리고 뭐 지금 이천이십삼 년 이월, 예, 뭐 이 부에서 만났을 때도 영 대 영이기 때문에 하고 있어요. 예, 하지만 이제 아시다시피 라리가, 라리가 하위권 팀들은, 예, 굉장히 수비적이지만 얘네들은 아시다시피 어? 뭐야? 점유율. 예, 오사수나한테 점유율을 못지만은 굉장히 강하게 몰아붙였습니다. 포백으로 해가지고. 예, 포백으로 해서 딴 애들은 이제 파이브백 쓴단 말이야. 하지만 이제 오사수나 상대로 공격적으로 나섰어요. 점유율만 뺏겼을 뿐이에요. 슈팅이랑 모든 게 앞섰다, 이거 지금. 어? 예, 오케이. 음, 라가네스 승. 음, 라가네스 승이면 뭐, 예, 라가네스 승이면은 핸디무겠죠. 예, 뭐 두 골 넣겠어. 응, 핸디무겠지. 음. 그 다음에 예, 알라베스 대 베티스. 그렇습니다. 이 경기는 이제 베티스가 역배를 받았어요. 아, 원래 지난 시즌에도 베티스가 원정에서 역배를 받았을 때, 어, 역배를 받으면 안 되는 팀인 경우에, 어, 어느 경기가 있는데, 어, 그렇습니다. 예, 그렇지. 음, 그렇습니다. 역배를 받았을 때 한 경기밖에 안 들어온 것 같아요. 예, 한 경기만 들어온 것 같아요. 역배를, 어, 얘네 이제 이랑, 이상한 애들한테 역배를 두 번인가 받았던 것 같은데, 예, 지난 시즌에 한 번밖에 안 들어왔습니다. 어.
알라베스는 셀타한테 이 대 일 패. 예, 아까도 이제 말했지만 알라베스는 열두 명이 나가고 아홉 명이 나가고 열두 명이 새로 들어왔나? 예, 그러고 있어요. 셀타전에서는 어거지로 이 대 일. 예, 어거지로 더 먹혀야 되는데, 예, 안 먹혔어요. 어, 지난 시즌, 예, 지난 시즌 뭐 일 부 리그에서 뭐 세비야, 예, 원정에서 졌지만 세비야를 갖다 홈에서 이겼기 때문에, 어, 지난 시즌에 뭐 그래서 뭐 좋았다 이거 알라베스가 십 위까지 올라갔나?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레알 베티스, 예, 지난 시즌 뭐 이번 시즌, 예, 알라베스가, 음, 이 시즌에 지금 뭐 상대전, 예, 일 승 이 무로, 예, 상대전에서는 약하다. 근데 이제 뭐 하지만 이긴 경기는, 예, 코파, 예, 컵 대회에서 이겼습니다. 예. 마지막 여덟 경기, 예, 마지막 여덟 경기에서 사 승 삼 무 일 패로 굉장히 좋다. 홈에서, 예, 홈에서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정배를 받은 것 같아요. 홈 깡패니까. 베티스는, 예, 크로브라스한테 이 대 영, 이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그 전에 지로나하고 일 대 일로 비겼어요. 하지만 지로나는 만만치가 않잖아. 응? 지난 시즌에 그 펠라그리니, 예, 펠라그리니 지금 네 경기 무패, 예, 무패 이 승 일 패, 하지만 골이지 뭐. 예. 지난 시즌 상위 팔 위 팀 중에서 가장 골이 낮은 팀입니다. 예, 가장 골이 낮은 팀 때문에, 예, 뭐 어쩌고 골이 문제예요. 예, 골이 문제입니다. 예, 그래서 뭐 지금 넘어가고, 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얘네는, 어, 뭐야, 어, 저기 뭐야, 뭐 하비 로페스, 두아르테, 예, 두아르테 포함해서 열두 명이 팀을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팀을 다 조립하고 있는 게예요. 열두 명이 떠나고 아홉 명이 새로 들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팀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지난 경기, 예, 지난 경기 먼저 골을 넣었지만 육십육 분에, 예, 뭐 저기서 이제 저기 지로나가 골을 넣으면서, 예, 그랬어요. 뭐 그렇습니다. 레알 베티스, 음, 레알 베티스 지난 경기, 지난 경기에서는 많은 로테이션을 돌렸습니다. 예, 거기서, 예, 그 유럽 대회에서, 어, 그래서 이제 오늘 카르발류, 후안미, 안틴 애들, 예, 바르사 전부 다 넣을 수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일단 문제는, 예, 결장자가 좀 있기 때문에 결장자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앞에 앞선이 좀 약하다. 예, 앞섭니다. 그래서 얘네가 홈에서 굉장히 좋지만은 베티스, 예, 베티스는 뭐야? 알라, 알라가 이제 지난 경기에서 원정이지만, 예, 원정이지만 그래. 베티스는 원정에서도, 예, 뭐 마지막엔 살아났죠. 예. 베티스 승. 음. 그 다음에, 예, 지로나 대, 예, 꼬마. 그렇습니다. 지로나 대 꼬마. 예, 이 경기는 뭐 지금 꼬마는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꼬마는, 예, 여태까지 두 경기 연속, 예, 두 경기 연속 무승은 없습니다. 예, 홈에서도 굉장히 좋아요. 상대전. 예, 지로나는 뭐, 예, 지난 시즌, 뭐 올 시즌에 지금 챔피언스리그까지 나가기 때문에 그 선수들을 데려왔지만은 뭐 지난 시즌보다는 확실히 약해졌죠. 예, 약해졌습니다. 음, 근데 이제 수비, 예, 원정은 바보고요. 그래서 뭐 지난 경기 도비디크, 사비뉴, 예, 얘들 떠나서, 떠나서 떠났어요. 예, 근데 이제 지금 꼬마도 문제는 있습니다. 왜냐면 지난, 예, 지난 경기에서, 어, 비아레한테, 어, 두 골을 먹혔어요. 어, 먹혔는데 그 이유는, 음, 애들이 너무 많이 나가서 뛰고 있고, 그 돈도 많이 썼습니다. 돈도 많이 썼잖아. 애들 많이 데려왔잖아 지금.
아, 꼬마승. 아, 이제 힘들어서 못하겠네요. <clears throat> 꼬마승. 아, 됐어. 이제 끝. 예, 꼬마가 여기 있어. 꼬마승. 예. 예, 그래서 꼬마승인데, 이제 그러면 꼬마승을 더 얘기해. 그러면 꼬마승. 예. 그래서 홈리그, 네, 지금 홈에서, 예, 지금 뭐 사 승, 예, 사 승 이 패, 홈에서 단 한 경기만 이제 클린시트를 하고 있다. 수비, 예, 수비를 이제 해야 된다, 지금 뭐. 예. 그래서 이천십육 년, 십육, 십칠 년 이후로, 예, 뭐야, 어, 연달아서 이제 뭐 두 경기 연속으로 이제 무승은 없습니다. 예. 그렇지만 얘네가, 얘네가 이제 라리가 사, 지난 시즌 삼 위, 삼 위지만 여덟 경기에서 삼 무 사 패, 삼 무 사 패로 마지막에 많이 떨어졌어요. 예, 뭐 체력적으로 문제 있고. 예. 그래서 꼬마, 예, 꼬마는 지난 네 번의 경기에서 최소 두 골 넣고 있습니다. 골은 굉장히 좋아. 왜냐면 지금 애들 많이 데려왔잖아. 뭐 돈을 얼마 쓴 거야, 얘는 또. 어? 돈을 얼마 썼어. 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어쩌고저쩌고, 예, 넘어가. 또 그래서 넘어가. 예, 그래서 이제 수비 문제 있지만, 예, 골 좋고 홈깡패, 예, 꼬마승입니다. 예, 그 다음 경기는 이제, 예, 그 다음 경기는 이제 저기 세리에이입니다. 세리에이. 일단 조심해야 될 경기는, 예, 뭐야? 아, 아탈란타하고 얘네는 아탈란타, 아탈란타가 지금 토리노 상대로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아탈란타를 보실 것 같고, 예. 피오렌티나는 베네치아 반대니까 가야 되겠죠. 예, 그런데 그러면은 이제 나폴리, 로마는 뭐, 로마는 오늘 이제 정말 로마를 보니까 넘어가고요. 예, 나폴리 대 이제 볼로냐만 할게요. 예, 나폴리 대 볼로냐. 음. 나폴리 대 볼로냐. 예, 이 경기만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나폴리는, 네, 일단은 뭐 저기 뭐야, 말이 많아요. 예, 말이 많습니다. 이것저것 뭐 저기 뭐 오시멘이 뭐 어쩌고저쩌고 뭐 오시멘이야 누구야, 그리고 루카쿠가 뭐 어쩌고저쩌고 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지난 경기 볼로냐한테 영 대 삼 패. 아, 일단은 콘테 감독이죠. 예, 콘테가 일단은 이제 망 끝났다 이거야 지금. 예, 끝났습니다. 수비, 예, 수비도 못 하고 있어요. 예, 우리 이제 우디한테 일 대 무승부입니다. 예, 지난 시즌 상성 삼 승 이 패 나폴리, 나폴리입니다. 예, 그래서 뭐 우승 후보, 예, 우승 후보 지난 시즌 홈 경기에서 육 승 칠 무 오 패. 예, 그렇습니다. 뭐 볼로냐한테 이 대 영으로 진 걸 포함하면서 하고 있어요. 예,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볼로냐도 이제 감독도 바뀌고 선수도 많이 떠났습니다. 예, 하지만 이제 뭐 그 기조는 그대로 가고 있고요. 우디니세 경기. 우디니세 경기에 칠십사 퍼센트 점유율과 스물두 개의 골을, 스물두 개의 골 시도를 했는데 일 대 일 무승부를 했습니다. 그건 뭐 지난 시즌에 골잡이가 떠났으니까 그러겠죠. 예. 그래서 뭐 그러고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뭐, 뭐 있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나폴리가 볼로냐가 역배를 받았어요. 볼로냐 역배는, 예, 원정 역배는, 예, 원정 역배는 갈만합니다. 예, 원정 역배는 갈만해요. 왜냐면 이거 가야 돼. 이거 가야 돼요. 원정, 네, 원정 역배에서, 원정에서 얘네가, 음, 원정에서 역배를 받았을 때, 역배를 받을 때 사 승 육 무 일 패입니다. 사 승, 사 승 일 무 일, 육 무 일 패. 어, 그래서 피오렌티나한테만 깨졌어요. 그러니까 얘네 원정은 무조건 프렌은 가야 된다는 거야. 무조건 프렌은, 프렌은 가야 됩니다. 예, 프렌 승.
어? 오케이. 볼로냐. 에, 빅토 오시멘. 빅토 오시멘은 훈련에 참가하지 않고 있고, 아, 루카쿠도 지금, 네, 대체자 루카쿠도 지금 못 나온 상태에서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그래서 이제 라스파도리, 뭐, 그래서 지금 빅토 오시멘은, 예, 훈련을 갖다 아예 제껴놨어요. 왜냐면 이적한다 그러니까는, 감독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은도의 카스트로, 뭐 이런 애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얘네는 이제 원정. 그래서 원정 역배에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원정 역배에서 피오렌티나밖에 안 깨졌어요. 근데 예, 무승부가 많죠. 무승부가 많습니다. 원정에서. 왜냐면 골이 지금 줄었어요. 볼로냐가. 아, 얘네는 수비가 문제고 사 승 육 무 일 패. 어디 승? 예, 프렌승. 예, 볼로냐 프렌승은 안 가면 안 된다 이거야. 오케이? 음. 예, 울산골. 그렇지, 울산골이지. 예. 어, 울산골이야? 응. 울산골. 봐봐. 오케이. 예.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빠이빠이. 예. 예, 감사합니다.